Limit, 자, x를 a로 보냈을 때의 에프엑스와 그 다음에 에프에이가 뭐하다? 같다. 이렇게 적어만 줄게요. 그죠? 정의만 할게요. 그래서 요 세 개를 모두 만족해야지만 비로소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뭐한다? 연속한다라는 말을 쓸 수 있다. 얘들아, 그러면 이거를 하나라도 만족하지 못하면 뭐야? 그게 불연속이야. 그게 불연속. 알겠지? 만족하면 연속, 만족하지 못하면 불연속. 자, 그러면 뭐 문제 풀어볼까요? 자, 어디 있나요? 오십팔 번 있는데 얘들아, 이건 지금 그래프 그리는 문제니까 자, 우리가 거기 답지를 좀 컨닝할 거야. 답지 보시면 밑에 그래프를 출제자가 잘 그려줬지 얘들아? 요거 보고 좀 얘기하자. 자, 첫 번째 그래프 잘 봐봐. 자, 엑스 일로 보냈어. 아, x가 일일 때 답만 얘기해봐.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연속.
연속 맞죠? 자, 이 번 그래프 봐봐. 자, x가 일에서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불연속.
이거 왜 불연속이야?
함수값이 없다.
그렇죠. 극한값은 있어, 없어?
있어요.
그렇지. 하지만 함수값이 없으니까 불연속이야. 그 다음에 삼 번 봐봐 얘들아. 에이치엑스 이거 별표 하나 해봐. 이거 아까 내가 서, 서두에 내가 프리, 어, 그래프 그려주면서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했지? 그게 바로 삼 번이야, 에이치엑스. 그러니까 지금은 x가 일이 아닐 때가 얘고요. 일일 때가 일 그랬으니까 그림을 우리 봐봐. 보여지는 것처럼 요렇게 그려야 돼. 그지? 그러면 그래프 봐봐. 자, 극한값 얘기해보자. 좌극한 얼마?
이.
이. 우극한도 얼마?
이.
이. 어머, 극한값 있네. 자, 또 질문할게. 함수값 얼마?
일.
오. 근데 연속이야?
아니요.
그렇지. 두 개가 같지 않으니까 뭐가 된다? 불연속이 된다라는 겁니다. 넘어갈게요. 자, 밑에 거 안 해도 돼. 자, 그 다음에 육십 번 보겠습니다. 육십 번. 육십 번. 어, 갑자기 배가 고프네, 그지? 나 도시락 먹어야지.
샌드위치 드세요.
샌드위치? 선생님, 선생님 부인이 도시락을 맛있게 싸줬는데?
와, 부럽다. 나도 그런 부인 있으면 좋겠다. 아니, 남편 있으면 좋겠다.
자, 남편이 도시락 싸줘? 자, 에프엑스 보세요. 자, 에프엑스 보니까 자, 첫 번째가 x 마 삼분의 분자는 x제곱, 이거 왜 이러니? 음, x제곱 그 다음에 뭐, 어, 플러스 에이엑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들아, 이거는 x가 삼이 아닐 때, 삼이 아닐 때 이 함수를 취하라라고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b래요. x는 얼마일 때? 삼일 때. 자, 바로 시작해볼까? 그러면 뭐 일단 문제 밑줄 그어보자. 모든 실수에서 연속 밑줄 짝.
자, 지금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라는 아주 중요한 얘기가 있네요. 그런데 얘들아, 문제를 보는 것처럼 선생님 봐봐. 칠판 봐봐. 지금 문제를 딱 보니까 얘들아, 굳이 모든 실수에서 우리가 확인할 필요 없을 것 같아. x가 어디에서만?
삼.
그렇지, 삼에서만. 소희는 왜?
아니, 아니에요.
어. 그래서 x가 삼에서만 지금 확인하면 괜찮을 것 같아. 이해되니 얘들아?
네.
그러면 자, 여기 칠판 봐봐. 지금 이미 x가 삼에서 극한값은 안 나와 있지만 함수값은 나와 있다. 함수값 얼마?
이.
그래, 됐네. 자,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다, 그지? 따라서 우리가 이제 limit x를 삼으로 보냈을 때의 극한값을 한번 확인해 볼 텐데 그 극한값은 무조건 얼마일까?
B.
그렇지, b가 되겠지. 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 했으니까. 그러면 x를 삼 보냈을 때 함수, 얘들아, 근데 x를 삼으로 보냈을 때 이 에프엑스의 함수를 쓸 때 이 에프엑스는 요게 돼야 돼? 밑에가 돼야 돼?
위에.
당연히 위에야. 내가 강조했지만 왜? 이건 삼으로 보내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삼이야, 삼이 아니야?
아니.
삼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쓰는 거야. 그치? 그런데 여기다 b라고 쓰는 사람도 되게 많아. 내가 물어보죠. 야, 왜 b냐? 그랬더니 어, 삼으로 보냈잖아요. 뭐 이런 말 하는 친구들 많아. 삼은 아니니까 위에 걸 써야 돼. 알겠죠? 자, 그래서 분모는 x 마 삼이고요. 분자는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자, 마 십이네요. 어, 이것도 우리 방금 배웠다. 미정계수 결정에 의해서. 자, x를 삼 넣어보자. 분모 어디로 가?
영.
그렇죠. 그러면 분자 x에도 삼을 대입했을 때 얼마다? 그래. 어머, a가 바로 나오네. 암산 좀 해볼래, 얘들아? 암산 좀 힘들어?
일.
일이야? 일 맞아?
네?
일,
일 맞네.
맞아요? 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 a가 일이래, 얘들아. 자, a가 일이면 당연히 여기다 바로 쓸게, 얘들아. 요 분자 인수분해 돼, 안 돼? 자, 되죠? x 플러스 얼마? 감사합니다. x 마이너스 얼마? 그렇죠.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원했던 약분, 약분 잘가. 자, x에 삼 대입하니까 답은 얼마?
칠,
그렇죠. 얘가 칠이야. 얘들아, 그러면 b는 얼마야?
칠,
칠.
그렇지. 아까 a는 얼마였어?
일.
그렇죠. 어렵지 않죠? 자, 육십일 번 연습해보세요. 음, 금방 하겠죠? 아, 오늘 정규 수업 있는 사람이 승아이밖에 없구나.
이게 세민이가
세민이 수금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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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기. 아, 아, 허, 허무이었구나.
한번 가고 싶어?
한번 가도 돼, 세민아.
아니, 아니, 수금, 수금이었구나. 아, 수금이었구나.
가도 돼. 우리 손 힘들면 배웅해줄게.
연습해야지.
음, 연습.
네.
승학이는 이따가 식사하고 일곱 시까지 오면 돼.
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저 어떻게 풀어? 응?
저 뭐야? 어떻게 풀어?
아니 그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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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대단한데?
A가 어떻게? 잠시만. 노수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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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혀버렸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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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테이프.
조용히 안 해.
에? 잠깐만. A가 마이너스 맞는데? 아니.
자, 어, 이렇게 안 되니 잘?
여기다 마이너스 있어. 좀만 기다려보세요.
어, 조금만 더.
네.
음.
아.
그래? 어려워 이거?
아니요.
음? 왜 안 어려, 안 어려운데 왜 못하고 있어?
네, 그게 있어요. 제거. 그 서윤 버프.
음, 그래서 A는 얼마 나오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육, B는 얼마 나오는데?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연속의 마지막. 요거까지 하면 연속도 끝이야, 이제.
어, 이거 처음 봐요.
음, 음?
이거 저 처음 봐요.
어떤 거?
연속함수.
아, 이거 처음 봐?
네, 이건 처음이에요.
아, 여기까지만 앞에 거 다 했고?
네.
네. 자, 일단 제목은 야, 아까 샵이었지, 얘들아.
네.
아, 샵이 아까 일 번이었지?
네.
요건 이어서 이 번 이렇게 할게요. 이 번.
네.
이 번. 자, 제목 연속함수의 성질. 자, 들어갑니다. 연속함수의 자, 성질. 자, 여기 제목입니다.
선생님, 열린 건 관련된 건 그거 아니에요?
연속함수의 성질. 어? 어, 그거 안 해도 되지. 그거 궁- 궁금했어? 그거 다 했잖아, 수업 시간에.
그래요. 아,
자, 그, 이, 얘들아, 그래. 뭐, 세윤이 말한 김에. 지금 이제 이거 하기 전에 뭐, 구간에 대한 언급이 잠깐 있는데, 뭐, 그건 필요, 사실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지, 얘들아.
아.
x가 예를 들어서 이 이상, 뭐, 사 이하, 요렇게 이제 x의 구간을 적어도 되고, 얘를 그냥 필요에 따라서는 앞에 구간이란 말을 딱 쓰고요. 자, 이렇게 대괄호 이, 사 요렇게 적으면 얘랑 얘랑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등호 들어갔지, 얘들아? 요 등호 들어가 있으면 뭐야? 대괄호. 이거는 뭐 문제 나오는 건 없어. 그냥 상식적인 얘기 한 거야. 만약에 근데 얘들아 이럴 때 어떨까? x가 얘들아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아. 등호 있니 없니?
없어졌어요.
없지요? 이건 어떻게 표현할까 얘들아?
바로
음, 이거 이렇게 설명한 것 같아, 그지? 이때는 구간 괄호 열고 이, 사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자, 혹시나 얘들아 여기 봐봐. 여기 등호 들어갔다? 그 여기서 뭐만 바꾸면 되니?
어,
그쵸, 여기만 이렇게 해서 대괄호 바꾸면 되고요. 알겠지? 그게 바로 이제 요 구간을 단순하게 이제 이렇게 뭐 기호로 표현한다.
나 저 대충.
자, 이거 등호 들어가 있는 구간을 특별히 열려 있어, 닫혀 있어?
열려 있어요.
등호가 들어갔는데,
진짜 다 친구예요.
열려.
그치, 등호가 들어가 있으면 닫힌 거야. 그래서 이거를 닫힌 구간이라고 하고요.
아. 열린
등호가 없는 쪽을 열린 구간이라고 합니다.
열린
아, 요거 하나 좀 기억해봐 얘들아.
그러면 이건 어딘 것 같아, 얘들아? 구간. 나왔던 것 같은데, 구간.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 이게 어디부터 어디까지냐, 얘들아?
모든 실수.
그렇죠. 이게 바로 뭘 의미한다? 모든 실수를 의미한다. 뭐 외울 거 없어요. 뭐 이런 문제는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요거만 좀 상식적으로 기억하세요.
그러면 저거는 대괄호는 안 되죠.
음. 어디요? 아, 요거요?
네.
그렇죠. 무한대는 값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대괄호가 들어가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무한대는 어떤 상태이기 때문에 그 값이 얼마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열려 있으면 된다. 아니, 중요한 거 아니야, 이거는. 어, 뭐 이런 문제 나오겠나? 자, anyway. 자, 그러면 이제 연속함수의 성질이 중요합니다. 이게. 자, 그러면 필기 좀 한번 해보세요. 자, 일단요, 이것도요. 자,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렇죠? 전제 조건. 자, SET 전제 조건. 자, 일단 기본적으로요. 자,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y는 gx라는 두 개의 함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의 함수 모두 모두 x는 a라는 요 값에서 요 값에서 뭐가 된다? 연속일 때라는 가정이 들어가요. 그래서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모두 x는 a에서 연속일 때 다음 주어진 함수도 x는 a에서 연속이다라는 흐름이에요. 알겠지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당연히